오종혁 장가 가는 날 결혼식 현장 포착. 그룹 클릭비 출신 가수 겸 뮤지컬 배우 오종혁이 백년가약을 맺었다. 티비데일리가 결혼식장 내 사진을 독점으로 입수했다. 십일 오종혁 결혼식이 서울 강남구 청담동 드레스가든에서 열렸다. 이날 결혼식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 지침을 준수한 가운데 가족, 지인들이 모여 소규모로 진행됐다. 이날 오종혁은 결혼 발표 일 년 만에 정식으로 식을 올리게 됐다. 당초 지난해 오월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십구 여파 등으로 인해 일정을 연기해왔다. 오종혁의 예비 신부는 비연예인으로 최근 공개된 웨딩 화보를 통해 미모를 뽐낸 바 있다. 결혼식 주례는 뮤지컬 배우 김호영, 축가는 가수 소유를 비롯해 오종혁이 직접 노래해 의미를 더했다. 성혼 선언문은 배우 유준상이 낭독해 두 사람을 축복했다. 이날 오종혁은 늠름한 모습으로 식장에 입장, 노래 가사에 맞춰 깜찍한 포즈를 취하며 하객들의 웃음을 자아낸 데 이어 버진 로드를 뛰어가며 결혼의 기쁨을 드러냈다. 오종혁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클릭비 멤버로 데뷔, 가수 활동을 이어왔다. 연극, 뮤지컬 등 장르를 넘나들며 배우로도 활약해왔다. 클릭비 멤버들 중에서는 김상혁, 유호석에 이어 세 번째로 유부남이 됐다.